안녕하세요. 오늘은 휴대용 비데 준비했습니다. 밖에서 비데가 없어서 불편하신 분들, 또 나 비데 없으면 못 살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육아맘, 댕댕이맘들 꼭 시청해주세요. 먼저 구성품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박스를 받으시면요, 휴대용 비데 하나, 노즐이 같이 들어있어요. 이 노즐은 친환경 종이 노즐 4개랑 스테인리스 노즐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스테인리스 노즐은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친환경 종이 노즐은 사용하시고 바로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 종이 노즐이 혹시 쉽게 찢어지거나 구겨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생각보다 내구성이 굉장합니다. 잘 부러지지도 않고 구겨지지도 않아요. 그 스타벅스 가셔서 쉽게 사용하시는 종이빨대 있잖아요. 그거보다 내구성이 좀 더 강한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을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통과 본체를 분리해주세요. 그 다음에 물통에 가이드라인까지 물을 부어주시고 본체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꼭 정지선에 버튼이 있는지 확인하고 넣어주세요. 평평한 곳에 물통을 놓고 두 손으로 꾹 누르시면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뚜껑을 열고 종이 노즐이나 스테인리스 노즐을 끼우시면 끝! 사용을 하실 때는 버튼을 세정 쪽으로 돌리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물은 30초 정도 동안 균일하게 나오고 기분 좋은 수압으로 끝까지 잘 닦아낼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사용을 다 마치신 다음에는 노즐을 분리해 주시고 버튼을 세정으로 고정한 채로 힘을 주어서 3번 정도 물을 빼주시면 됩니다. 통은 탈탈탈탈 털어서 말리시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휴대용 비데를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장점이 진짜 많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디자인이 예쁘고 되게 가벼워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 부담이 없어서 참 좋았어요. 그리고 노즐이 분리가 되니까 한번 사용하고 버릴 수 있어서 더 위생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필요 없는 무전원 비데다 보니까 충전할 필요도 없고 또 사용을 할 때 소음이 없다는 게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사용이 굉장히 간편하면서 강력하지만 부드러운 수압으로 닦아내니까 휴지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위생적이어서 쾌적하니 좋더라고요. 이 휴대용 비데는 이런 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아기를 키우시는 육아맘들, 그리고 댕댕이를 키우시는 댕댕이맘들, 또 군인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요. 치루나 치질, 항문 질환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공중 화장실에서 비데가 없으면 좀 불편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먼저 이제 아기를 키우시는 육아맘들 같은 경우는 야외 활동을 할 때 아기가 응가를 하면 어떡하나 걱정하시는 게 좀 있잖아요. 밖에서는 기저귀 갈이대가 없는 곳도 되게 많고 기저귀를 깨끗하게 갈아주지 못할 환경도 좀 있고요. 그때 루루안 휴대용 비데를 사용을 해서 응가를 잘 닦아주니까 물티슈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생적이고 아기가 쾌적하게 기저귀를 갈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따뜻한 물을 담아서 분사할 수 있으니까 아기도 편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 댕댕이 맘들은 댕댕이가 밖에서 배변 활동을 할 때 깨끗하게 닦아줄 수도 있고 길 가다가 더러운 거를 밟았을 때 집에 들어가기 전에 깨끗하게 닦아줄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세정제가 있어서 진짜 좋았어요. 노즐 분리가 되니까 위생적으로 청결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진짜 장점이었죠. 그리고 우리나라를 지켜주시는 군인분들도 이 비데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는 무전원 비데다 보니까 가볍고 활용도가 참 높아서 좋아하실 것 같더라고요. 네 번째로 치질이나 치루 항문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휴지로 계속 닦아내시면은 엄청 쓰라리잖아요. 그때 부드러운 수압으로 닦아주는 휴대용 비데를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중 화장실에서 비데 찾으시는 분들 있죠? 이제 비데 찾지 마시고 들고 다니세요. 가방에 쏙 들어가는 크기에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정말 추천드려요. 특히 여성분들 그날엔 더 찝찝하잖아요. 휴지로 닦아내도 다 닦아낸 것 같지도 않고 또 휴지 잔여물이 좀 남아있는 것 같고 그럴 때 부드러운 수압으로 싹 닦아주니까 그날에 정말 사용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떠세요? 루루안 비데 한번 사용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지금 바로 네이버 검색창에 루루안 검색하시면 스토어에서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깨끗하고 편리한 루루안 만나보세요. 안녕!